이 집에도 있고 저 집에도 있고 요즘 정말 많은 연예인 집 영상에서 자주 보이는 그 가구. 감각적인 공간이라면 꼭 한 번쯤 등장하는 바로 그 브랜드 USM 할러입니다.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길래 이렇게 많은 셀럽들이 사랑하는 걸까요? 오늘은 USM 할러가 왜 그렇게 인테리어 마니아들에게 인기가 있는지 그 숨은 이유들을 자세히 알아보려 합니다. 혹시 이 가구 구매를 고민 중이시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USM 할러는 1960년대 초 스위스의 건축가 프리츠 할러와 기업가 폴 샤러가 함께 만든 브랜드입니다. 처음엔 사무실을 효율적으로 구성하기 위한 가구 시스템으로 개발되었지만 그 구조적인 아름다움과 기능성이 인정받으며 현재는 전 세계 인테리어의 상징적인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USM 할러의 디자인 철학은 1950년부터 60년대의 미드센추리 모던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미드센추리 모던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새로운 소재와 기술이 등장하면서 탄생한 기능적이고 실용적인 디자인인데요. 그 핵심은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라는 철학이죠. 이런 철학이 바로 USM 할러의 시스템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불필요한 장식 없이 기능미를 강조하고 사용자의 삶과 공간에 맞춰 유연하게 변하는 구조. 그 자체로 미드센추리 모던의 정신을 가장 완벽하게 구현한 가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USM 할러의 핵심은 바로 모듈 시스템입니다. 기둥, 연결, 볼, 그리고 금속 패널이라는 세 가지 요소만으로 수백 가지의 형태의 가구를 만들 수 있죠. 필요에 따라 높이를 조정하거나 방향을 바꾸고 수납 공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즉, 한번 구입하면 공간의 변화에 맞춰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가구입니다. 부품 하나만 교체하거나 추가해도 새 제품처럼 사용할 수 있고 강한 내구성과 정밀한 설계 덕분에 수십 년이 지나도 형태가 틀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USM은 단순한 가구가 아니라 하나의 공학적 작품이라 불리죠. USM 할러는 이제 단순히 사무용 가구를 넘어 거실, 서재, 침실, 갤러리, 카페 등 어디에 두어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작은 형태의 부품 변화로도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졌습니다. 라이트를 넣어 실용성과 분위기를 높여줄 수도 있고 식물 모듈을 설치하게 되면 식물과 함께 인테리어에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USM 할러의 또 다른 강점은 다양한 컬러 선택의 폭입니다. 총 14가지 컬러 옵션을 제공하여 모던하고 세련된 무채색부터 인테리어의 포인트가 되는 생동감 있는 컬러까지 폭넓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구는 디자인 특허를 적용하기 어려운 분야이기 때문에 USM 할러의 구조와 형태를 모방한 유사 제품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 차이는 존재하더라도 오리지널 USM 할러만이 지닌 깊이 있는 컬러감과 정교한 마감, 세밀한 디테일에서 오는 완성도는 명확하게 구분됩니다. 실제 제품을 직접 확인해 보신다면 정품이 가진 품질과 디자인의 차별성을 확실히 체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USM 할러의 제품은 단순한 가구가 아니라 디자인, 기술, 지속 가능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하나의 시스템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변화하는 공간 속에서도 처음의 완벽함을 그대로 유지하는 가구, 그것이 바로 USM 할러가 추구하는 가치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위스 감성과 정밀함이 담긴 모듈 가구 USM 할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디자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